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정말 국산 대형 세단들 중에서 정말 승차감 1위의 차량 K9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K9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일단 제가 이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그릴까지 퀀텀 그릴로 이렇게 드레스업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안쪽으로 다양한 많은 옵션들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오늘 영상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4년 6월에 등록된 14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뒤쪽에 단순 교환과 판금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950만원, 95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런 대형 세단들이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블랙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 쭉 올라가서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요. 좌우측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이 퀀텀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도 백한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전면 타이어 tread도 확인해보면 전면 타이어 tread 절반 정도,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 뒤쪽에 타이어 tread도 확인해보면 앞쪽과 마찬가지로 절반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역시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면 파워 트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트렁크 대형 세단답게 안쪽으로 깊이감 상당히 잘 뻗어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안쪽 내장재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 들어갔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이 앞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K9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도 잔주름들 약간씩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또 이어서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1, 2번 적용이 되어 있고, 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 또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뒤편으로 보시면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대형 프리미엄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양쪽으로 확인해보면 이렇게 3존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기어노브 아래쪽을 봐주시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 핸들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관리해주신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앞쪽에 traction control 할 수 있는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핸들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좌측 무릎 위쪽을 봐주시면 이렇게 파워 트렁크 버튼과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앞쪽에 계기판 쪽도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 14만 1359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K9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armrest 쪽 봐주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3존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자석 열선 시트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앞쪽에 조수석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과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타고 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또 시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좌석 모두 코너 매트까지 깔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K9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K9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3.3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기아의 K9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4년 6월에 등록된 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뒤쪽에만 단순 교환과 판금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950만원, 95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